뭐였지? 잘 기억이 안 나네.
너 여기서 두이니시 그러면서 일로 걸어간 다음에 이쪽으로 점멸로 빠졌어.
르블 할 때, 야, 이니시한다! 이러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밑으로 갔었어, 형. 밑으로 갔었어. 네, 동영상 있어.
그래, 기억이 났구나.
어, 아니, 근데 뭐 어떻게 했었지? 기억이 안 나네.
소환사의
네?
갑자기 두이니시 이러면서 걸어 들어갔음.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님 왜 힐 쓰냐고.
아, 잠깐 집에 모기 있어. 어, 소름.
아, 소름.
뭐였냐, 우리 집에도 있는데.
아, 소름!
어, 얘 지금 야, 지금 내 눈앞에서 씨발 지나갔단 말이야.
아, 소름!
이게 더 무서워.
<laughs> 소름.
너 눈앞에서 막 지나가면 난 모니터에 막 붙었다가
어, 씨발.
아,
하는데.
아,
왜.
살려주세요. 난 죽었다.
우울해서 더 소름.
어?
소름.
어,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뭐야?
이거 왜 다
뭐야?
남았습니다.
거예요?
<laughs>
왜?
퍼스트 블러드.
스펠 몇 개 빠진 거요, 씨발.
근데 이거 좀, 잠깐만요. 꺼질게요.
아, 나, 씨발, 이 강타 어떡하니. 야, 점멸 3개 빠졌다, 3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 씨발 새끼들 왜 안 갔어?
leash 못 해줄 것 같아요.
뭔 소리세요?
나 달려가고 있는데.
그러지 마라. 아,
인신명 1호 데미지는 막음.
Bumseok님, 그러면 안 돼요. 진짜 정글러 말리,
제발! 이야! 나 요즘 왜 이렇게 leash를 안 하려고 그러냐. 자꾸 top만 가니까 그런 것 같아.
정글러 입장에서 눈물 납니다.
죄송해요. 아, 내 눈, 내 눈, 내 눈, 내 눈!
점 하나 더 들어왔다.
내 눈!
자라바니 씨발 눈 돌아가고 하면 저거 되지 않을까?
내 눈이.
인기창 걸릴 것 같은데.
아, 똑같다.
블루블랑 안 와.
못 오지, 당연히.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아, 씨발.
왜 이렇게 눈이 아프냐.
우!
죄송해요.
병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뭐! What the fuck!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소리요?
죄송합니다.
뭔 소리요?
네, 님도 실수했으니까 피첼반 아닌가요?
왜요? 왜요?
닥치세요. 난 죽었어.
<laughs> 어떻게 거기서 CS가 밀리냐. 존나 신기해.
일하고 계시네. 님이 CS를 클릭했으니까 CS가 밀리지.
이렇게 되면 보술 갈래. 어이,
엉성이.
아, 존나 똑같다. 도망가세요.
아!
됐어,
아!
우리 팀원은 <laughs> 호흡이 안 맞기로 유명하죠.
자르반 정도. 자르반 돌아간다. 돌아간다.
제압되었습니다.
Bumseok아,
오케이, 오케이.
왜요?
너 6연패야.
네, 들어가세요.
어?
너 6연패야.
어, 알아. 말 안 해줘도 알아.
더블 킬.
그냥
여기까지.
오케이.
기분이 정말 족같아.
선수 잘한다.
아파, 씨발.
하면 달라.
아, 탑 터진다. <laughs> 씨발, 그 사이, 그 짧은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탑에.
두 번 물지, 세 번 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점멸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아, 죽었어.
이거 이상한 데 들어갔어.
왜 나한테 <laughs> 북이 안 오는 거야?
아, 나 씨발 만화가 없는데, 가도. 야, 핑, 저기 돈다, 르블랑 돈다.
여기서 귀환을 타. 아, shit the fuck.
어, 이기는데.
뭐야 저거? 뭐 하는 놈이야?
뭐야 저거? 뭐야? 나 지금 구슬 각 깨고 있었는데.
아, 구스샘 신.
우리 원딜님 죽어요.
아, 빠르다 빨라.
야!
아, 그래, 니가 죽어, 그럼.
법렬 미친놈.
알았어.
아마
킬달에 돌아요. 킬달에 돌았어.
400원 주고 갔다. 300원 주고 갔어.
그러니까 킬달에 돌았다니까 저거.
<laughs>
아, 셋.
top에 와.
어요.
이거 지금 top올 상황이냐?
아니, 원딜인데 왜 미드랑 같이 다녀?
딴 라인 다
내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아까부터 나 자꾸 죽는다고요.
이미 기답지부터.
헐 헐 헐 헐 헐
죽이네. 나이스 나이스.
두 마리나
헐 헐 헐 헐 헐 헐 헐 헐 헐 헐. 위로 가야지. 씨발 여기 와든가 보다 여기. <laughs>
커버 갔어. 난 빠르다. 잔나가 죽겠다, 근데.
에이. 아이 씨발. 으아. 으아.
형은 죽었어.
아니야, 나 커버 갔어.
아니야, 늦을 것 같은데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사네? 아, 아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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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죽나 죽나. 아.
왜 풀었냐 저거. 와, 킬이다.
당첨입니다.
야!
뭐
<laughs> 야, 저 개자식 저걸 나한테 몇 번 쓰는 거야?
몸통 박치기. 아!
저리가.
정말 너에게 눈이 있어.
저리가. 그만해! 실명이라니 그만둬!
공속 1.37이요. 베인은 공속 바라고.
필요 없어. 난 공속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규선마였냐 너?
아니, 나에게 공속이란 없어.
내 씨발 무슨.
어차피 활용을 못할 공속. 뭐하러 가죠? 야, 이 미친놈들아! 안 돼!
영화 한번 찍어봐.
난 님 구속할 때가 제일 무서움.
<laughs> 나도 그래서 저 소리하고 제대로 된 걸 본 적이 없어. 딱 한 번밖에 없어.
죽었네요. 죽었어.
한 번이라도 봤네.
죽었네. 궁을 뺐다.
헤카림 죽었다고 전해진다.
감기 조심하세요.
야, 이씨.
약간, 도살 영화 찍었어.
여기 위에 키니 프리딜, 키니 프리딜. 다 조심해요. 다 훅 가는 수가 있어. 야, 존나 세.
졸라 쎄.
야, 진짜 존나 세.
아, 용 가자. 용 갑시다.
카사딘.
단단히 찍고.
카사딘 미쳤어, 레알. 왜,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저게, 진짜.
소리야?
요새 후임 장애인 닮아가시나봐요. 뭐야, 소리.
어, 씨발, 소리 나온다.
<laughs> 존나 웃기다, 진짜.
승리.